한 발 쏘고 두 발 쏘고 세 발 쏘고, 아예 다 맞췄다. 모찌엘 라이벌 너무 잘하는데. <laughs> 누구 하나 붙잡아서 라이벌 같이 하자고 할까? 아, 이럴 때 참 좋은 친구가 있지. 냥찌 뭐하지요? 여기 있었구나. 냥찌 뭐하고 있었어?
나 심심해.
그러고 보니까 야옹찌 혹시 총게임 잘해?
완전 잘하지. 총게임 15년 차야.
어, 뭐라고? 그럼 몇 살인 거야?
그건 비밀이야.
그래, 뭐 아무튼 모찌엘이랑 같이 라이벌 하러 갈래?
좋아, 가자.
좋아, 게임하러 고고찌! 멋지 멋지 멋지! 안녕하세요. 아니 잠깐만, 모찌엘보다 레벨이 높잖아. 아니 하루 종일 라이벌 한 거야 뭐야?
할 때마다 이겨서 그래, 크크크.
좋아, 정말 그럴까? 모찌엘도 꽤 잘하거든. 덤벼, 한번 보자. 1대1로 모찌엘이 이겨주겠어. <laughs> 좋아, 모찌엘 준비 끝! 출발! 히히, 야옹찌 마음 단단히 먹어. 모찌엘 잘하니까. 어딨어? 찾았다. 예! 이거 넘어가라! 히히, 모찌엘 어딨는지 모르겠지. 야옹찌 발견! 아, 잠깐만, 왜 이렇게 안 맞아? 어? 아, 모찌엘 머리가 커가지고 잘 맞는 건 아니겠지? 야옹찌 어딨어? 모찌엘 안 쏠게. 아, 잠깐만, 수류탄을 던지다니 너무한 거 아니야? 좋아! 찾았다, 차려! 예! 히히. 야옹찌 피 얼마 안 남았지. 딱 기다려. 거기 있다. 어딨어, 야옹찌? 뭐라? 안 보이네. 야옹찌! 어허. 잠깐만, 모찌엘도 피가 얼마 안 남았는데? 잠깐만, 어딨지? 뭐라? 야옹찌, 어디야? 나와! 저기 있다. 이야! 이거나 먹어라! 나이스! 뭐야, 야옹찌 잘한다면서 모찌엘이 첫판 이겨버렸는데? 헤헤. 좋아, 두 번째 판도 모찌엘이 이겨주겠어. 수류탄이다! 이거나 먹어라! Fire in the hole! 야! 맞았지롱! 헤헤. 어딨어? 나와, 야옹찌! 뭐라? 어디 갔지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뒤에 있어! 조심하고 쏘세요! 오, 되게 잘 숨는다. 아니, 모찌엘보다 머리가 작아서 그런가? 잘 안 보여. 모찌엘은 하얀색 머리라서 맨날 맞는데. 아, 수류탄이다! 아, 안 돼! 수류탄에 맞아버렸다. 이럴 리가 없어. 이것도 먹어라. 수류탄 투척! 잠깐만, 왼쪽으로 오잖아. 아, 잠깐만. 아, 안 돼! 수류탄이다! 큰일 날 뻔했다. 이거나 먹어라. 잠깐만요. 아파요, 아파요, 아파요. 이 모찌엘 총 너무 못 쏘는 것 같아. 아니야, 아니야. 제가 잘 피하는 거야. 어디 갔어? 나와. 올라, 어딨지? 저기 있다. 아니, 막 날아다녀. 아, 죽어버렸어. 안 돼. 말도 안 돼. 이 수류탄 던져. 이 양찌 일로 와. 무섭지? 막 팡팡 터지니까 무섭지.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
이거나 먹어라! 이야! 장전, 장전, 장전하고 다시! 야, 잠깐, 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? 주먹이야, 주먹이 아니고, 잠깐만, 잠깐, 수류탄 아니고 총, 총, 총! 아, 안 돼! 어떻게 모찌엘 피가 없어! 모찌엘이 먼저 쏴야 돼! 자, 아! 잠깐만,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? 말도 안 돼! 처음 한 판 빼고 모찌엘이 다 졌다고? 이럴 수가. 저기 있다. 이번에는 모찌엘이 먼저 쏴주겠어. 모찌엘 어디 있는지도 모르지. 여기 있다! 머리 대라! 이야! 네! 모찌엘만 맞췄지. 일로와, 일로와. 어딨어, 있어. 저기 있다. 이짜! 막 날아다니네, 양지. 와! 한 번 더! 오라, 저기 있다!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만 더 맞추면 될 것 같아. 양지! 아, 잠깐만, 뭐야, 이거. 아! 버튼 잘못 눌러서 죽었어! 매치 포인트라고? 안 돼, 잠깐만, 큰일 났다. 여기서 지면은 완전히 지는 건데? 안 돼, 이번 판엔 질 수 없어. 양지, 미안하지만 이번 판엔 내가 이겨야겠어. 이 수류탄 던진다. 양지, 나와. 거기 숨어 있었어? 어딨어? 어디 있다. 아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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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무서워. 이번엔 절대 지면 안 돼. 어때, 양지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이거나 먹어라. 아, 잠깐만. 너무 아파요. 안 돼. 양지한테 완벽하게 져버렸어. 너무 잘하잖아.
해, 나 잘하지?
이게 모찌엘이랑 한 판 더 해. 이번엔 백룸에서 싸우자. 모찌엘 다 생각이 있거든. 백룸에서 화염방사기는 절대 못 피하지. 양지 어딨어? 모찌엘이랑 같이 놀자. 야옹지 저기 있었네. 이거나 먹어라. 화염방사기 파이어! 이겼다.
뭐야, 치사하게 화염방사기라니?
화염방사기에 강아지야.
나도 아이템 들고 할래.
그래, 마음대로 해.
긴장하는 게 좋을 거다냥.
과연 그럴까? 모찌엘 자신 있는걸? <laughs> 히히, 덤벼! 이번엔 수류탄 발사기 들고 가야겠다. 예! 그거지! 야옹지 딱 기다려. 모찌엘 엄청난 총을 가지고 간다고. 야옹지 어딨나? 어디 있나? 히히. 소리 들렸는데? 저기 있다! 이야! 수류탄 발사! 어딨어, 어딨어? 뭘 들고 온 거야, 야옹지 근데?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? 뭐 들고 온 거야? 여기서, 아니, 활을! 잠깐만! 활 한 방에 죽어버렸어! 뭐야 저거 주몽이야 뭐야! 활을 왜 저렇게 잘 쏴! 양지! 무서운데? 하지만 총 vs 활이니까 이거나 먹어라! 양지! 잠깐만. 왜 이렇게 못 쏴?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활이 생각보다 아프잖아. 잠깐만. 이야! 이야! 아니 잠깐만. 내가 죽어버렸네. 말도 안 돼. 이게 진정한 양지의 실력인 건가? 아니야, 아직 손이 안 풀린 걸 거야. 두고 봐, 모찌엘이 득점할 거야. 거기서! 어디서? 으이, 양지! 일로와! 이게 수류탄이다! 이거나 먹어라! 수류탄! 발사!
이야! 이야! <laughs> 모찌엘 너무 잘 쏴서 정신 못 차리지. 야옹찌 come on! 수류탄 발사! 예! 이거나 먹어라! 이야! 나와! 여기 있다! 이야! 이 수류탄! 예! 수류탄의 힘! 이거 봐! 모찌엘이 이긴다고 했지? 이것도 내가 이기겠네, 이기겠어. 지금까지 1대1이니까 모찌엘이 이번에 이겨서 완벽하게 이겨주겠어. 야옹찌 발견, 야옹찌 발견. 이야! 이거 맞아라. 왜 이렇게 안 맞아? 왜 이렇게 잘 피해? 오라? 오라? 왜 이렇게 잘 피해? 너무 잘 피하는데? <laughs> 한 번 더! 이야, 잠깐만, 아파요, 아파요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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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 아! 아! 활에 맞아 죽어버렸다. 자존심 상해. 총 vs 활인데 활한테 질 순 없는데. 한 번 더. 방금 전은 실수였을 거야. 야옹찌 보이기만 해봐. 수류탄을 꽂아줄 테니까. 야옹찌 발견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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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옹찌! <laughs> 야옹찌 무서워서 뒤로 가 있나봐. 잠깐만, 모찌 피가 왜 이래? 언제 다친 거야? 야옹찌, 이야! 아! 야옹찌 활 너무 잘 쏴. 매치 포인트라고! 안 돼! 여기서 죽으면은 진짜 죽는 건데. 안 돼, 안 돼. 질 수 없어. 야옹찌, 한 번만 봐주면 안 될까? 모찌엘이 잘못했어. 야옹찌 이렇게 총게임 잘하는지 몰랐어. 라이벌 고수였잖아.
알겠어.
아, 뭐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야옹찌, 수류탄 도착. 아, 잠깐만요. 아파요. 아, 예, 승리. 야옹찌 발견. 이거나 먹어라. 야옹찌, 여기 있다. 야옹찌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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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모찌 갑자기 잘하니까 막 무섭지. 잠깐만, 모찌 피가 왜 이래? 안 돼. 잠깐만. 아! 아, 너무 잘 쏴, 활을. 안 돼. 모찌 져버렸다. 야옹찌, 왜 이렇게 잘해?
다음에 또 같이 하자.
다음에 모찌엘이 이기는 것도 보고 싶다면 댓글 많이 달아주지요.